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 년 유월 이십사일 밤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다크바드님 대 이제 국뽕이 없는 자님이신데요. 맵은 미련의 가든 팔 인 맵이고, 국뽕이 없는 자님은 뉴비시래요. 예, 악, 악돌이 때, 거울전쟁 악령군 시절 때 어, 조금 해보다가 그 다음부터 은혜 여행을 안 해보셨다가 이제 요번에 새로 돌아오신 분이십니다. 어, 약간 종족을 지금 선택을 많이 못하고 있어서 이것저것 해보고 계시는 모습이고, 어, 랜덤의 다크바드님이고요. 그다음에 국뽕님은 셀렉 흑마스파입니다. 아직 국뽕이 없는 자님은 어, 저 플레이를 많이 해봤지만 한 두 판 해봤나요? 어, 확실히 아직 뉴비라는 게 느껴지는 느낌이 팍팍 들더라고요. 뭐 세컨이 아니고 뉴비십니다. 왜냐면 아직 게임의 테크를 다 잘 모르시고, 어, 또 러쉬라든지 이런 것도 일반 좀 유닛 사람들과 다르게, 고인물들과는 다르게, 네, 조금 미흡한 점이 좀 많은 게 실력을 숨기거나 하는 게 아니라 진짜 있는 그대로 하시는 것 같습니다. 자, 도둑으로 일단 뭘, 어, 정찰하고 하고 있는 모습이고, 자, 늑대인간 함정 걸렸죠. 늑대인간도 빼줘야 되는데 피가 없죠. 마녀가 떴기 때문에 빼주셔야 됩니다. 자, 한참을 돌아와서 정찰을 마친 마녀입니다. 자, 뒷문으로 도둑이, 아, 네, 이거 봤죠? 보일 텐데. 자, 이거 죽어요. 마녀 네 방에 죽습니다. 초반 마녀는 좀 큽니다. 자, 어, 이거 생각보다 다크바드님이 위기인데요. 지금 유닛이 없거든요. 지금 이거 이렇게 되면, 예, 결국 유닛까지 다 나오죠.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에이. 다크바드님, 아, 실수인가요? 이게 버스커를 쓰면 안 되는데 게임이 끝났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